안녕하세요, 럭스메르시입니다. 내일부터 한국은 설 연휴인데요. 그래서 저도 한국을 가게 되었습니다. 가기 전에 그래도 영상을 하나 더 올려두고 가려고 열심히 찍었으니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리뷰할 피규어는 나루토 전쟁의 끝판왕인 우치하 마다라인데요. 메가하우스에서 발매가 되었었고요. 나온 지는 좀 되긴 했는데 이제서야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겉에 박스에는 마다라의 전신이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곳곳에 uchiha 일족의 마크인 부채 모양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한 디자인 같은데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특히 배경색이 붉은 진홍색이라 마다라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파츠를 제외하면 사실 완성형 피규어라 부속품에 대한 부분은 큰 기대를 하지는 않았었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갖춰져 있더라고요. 기본적인 피규어 받침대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굉장히 프린팅이 잘 되어 있어서 매끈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피규어 본체 조형으로 기본적인 구성은 이루어져 있는 제품이었고요. 또한 별도의 파츠 케이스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별도 파츠로는 마다라가 사용했던 낫의 모양을 한 무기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정말 살벌하게 생겼죠. 한번 찍히면 진짜 아플 것 같네요. 벨 수도 있을 것 같은 퀄리티인데요. 아무튼 한번 맞으면 크리티컬 데미지 오지게 터질 것만 같은 파츠입니다. 또 하나는 육도선인의 증표 같은 모양이 프린팅이 되어 있는 부채 모양 파츠도 있는데 이 녀석은 은근 사이즈가 있어서 진짜 부채처럼 사용해도 될 것 같아 보이네요. 나머지는 두 무기를 이어주는 고리 역할을 하는 파츠로 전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다라의 의상 부분들을 살펴볼 텐데요. 보호구 부분에는 연성 재질을 사용을 해서 옷 끝자락 부분들은 굉장히 유연하게 제작을 해주었습니다. 영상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훨씬 더 부드럽게 움직여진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 볼만한 부분은 마다라의 머리컬 부분인데요. 피규어와 애니의 싱크로율이 굉장히 높은 연출력으로 만들어줬습니다. 하체 부분의 주름 부분들도 꼼꼼하게 디자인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아래 받침대 부분에는 이렇게 마다라의 이름으로 각인이 되어 있는데 심플한데 심플해서 더욱더 눈에 띄는 디자인 같아 보이더라고요. 또 하나는 무기의 손잡이 부분에도 연성 재질을 사용해서 부드럽게 조형을 해주었긴 했는데요. 이건 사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늘어지는 건 아닌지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아래 받침대의 고정핀 부분과 피규어 조형의 발 아래 파져 있는 홈에 에, 뭐야, 음. 순간 받침대가 날아가 버려서 놀란 가슴 진정시키느라 물 한 잔 마시고 마음을 진정시킨 뒤에 다시 제대로 연결을 했습니다. 한 번쯤 경험이 있으실지도 모르겠는데요. 꼽는 저 발톱 부분이 부러져 버리면은 그냥 뭐 피규어는 그 순간 안녕 잘가 고마웠어 спасибо 돼버리는 순간이니까요. 굉장히 뻑뻑하게 들어가는 느낌이었는데 아마 날이 추워서 조금 그런 영향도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나머지 부속무기 파츠들도 양손에 하나씩 꼽아서 구색을 갖추어 주었고요. 또 무기와 무기를 연결해주는 파츠에는 꼽는 부분에 홈에 끼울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을 손잡이 끝부분에 있는 홈에다가 그냥 살짝 하나씩 꼽아주기만 하면 전체 피규어의 조립은 완성이 됩니다. 사실 뭐 조립이라고까지 말할 것도 없지만은요. 완성된 마다라의 전체 모습인데요. 정면에서부터 한 면씩 가볍게 둘러보았는데요. 생각했던 사이즈의 폭보다 무기가 주는 느낌의 폭이 크다 보니까 상당한 액션감이 느껴지는 피규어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들어있는 게 지지대 파츠가 하나 더 있긴 했는데요. 이게 부채 모양 무기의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것 같긴 한데요. 사이즈나 높이 부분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잘 조립을 못했던 건지 아니면 뭐 워낙 똥손이라서 잘 몰랐던 건지 모르겠는데 이걸 과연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 잠깐 잠깐 고민을 하다가 제가 내린 결론은 그냥 뭐 버리기로 했습니다. 근거리에서 보는 마다라의 얼굴입니다. 에도 전생술로 인해서 되살아난 마다라의 얼굴인데요. 주름도 없고 피부도 뽀샤시한 것이 이 기술 현실화되면 정말 좋겠네요. 아래로 조금 내려가서 보면은 마다라의 보호구에 있는 이렇게 데미지 입은 부분들의 조형이 각인이 되어 있는데요. 디테일한 거는 정말 실력인가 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반짝반짝거리는 유광도색을 사용을 해주어서 겉에 입은 보호구와 그 아래 의상 부분의 경계선이 뚜렷해 보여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워낙에 싸움의 끝판대장 캐릭터다 보니까 나루토와 사스케랑 붙기 전까지는 얼굴이나 그 외 신체 부위에는 상처난 부분들을 표현해준 것이 따로 없어 보였습니다. 근접으로 피규어 전체의 느낌을 담아보려고 했는데요. 동작에 비해서 워낙 넓은 폭의 무기들의 배치가 한층 더 캐릭터를 크게 보이게끔 해주네요. 앞에서 보는 모습이나 측면에서 보는 모습에도 느껴지지만은요. 밸런스감은 정말 갑 of the 갑인 것 같습니다. 이만한 폭의 피규어라면은 밸런스감이 조금은 무너질 만도 한 법인데요. 그리고 헤드 부분의 연결도 굉장히 뛰어난 걸 알 수가 있는 게 캐릭터의 움직임에 따라서 같이 움직여지는 동선으로 머리카락도 표현이 된 게 꼼꼼하게 만들긴 했구나 하고 절로 느껴집니다. 뒷모습에는 uchiha 일족의 부채 모양도 프린팅이 한눈에 띄게끔 잘 삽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아래 발까지 떨어지는 부분들과 받침대와 조립되는 연결 라인까지 크게 흠을 잡을 만한 곳이 없는 피규어고요. 굳이 흠을 잡자면 가격이겠죠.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은 분명 깜짝 놀랄만한 일이 생기실 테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내일부터 설 연휴가 되는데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